네, 2021년 7월 3일 이정훈입니다. 오늘은 풍산개와 미인계 그리고 트로이 목마를 소재로 재밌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남남북녀, 남남북녀, 개죠, 개. 남남북녀견이 통일 새끼를 낳았다. 네, 이것이 소재입니다. 한번 터키에 여행 간 적이 있습니다. 트로이 목마도 봤지요. 지금 사진에 나오는 그대로입니다. 그 안에도 올라가 봤습니다. 낙서가 많더만요. 한글 낙서도 있고요. 터키의 트로이를 치려고 그리스인들이 배를 타고 몰려왔었답니다. 옛날에 옛날에. 근데 트로이가 워낙 완강히 저항하니까 실패해서 트로이 근처 앞바다에 있는 테네도스 섬으로 그리스 병력이 철수했습니다. 그리스로 돌아가는 척하고 그 섬에 숨어버렸죠. 그리고 트로이 지역에 남게 된 그리스인들이 나무로 된 말, 지금 사진에 있는 것처럼 이걸 만들어 트로이인들에게 전달합니다. 트로이를 난공불락의 성으로 만든 아테네 여신에게 바치는 제물이라고 하면서. 그러자 트로이에 있는 현인들은 절대 받지 말라, 수상하다라고 했지만 그리스인들의 철수에 고무된 트로이의 실력자들은 이 목마를 성 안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이 거대한 목마에서 그리스 병사들이 튀어나오고 테네도스 섬에 있던 그리스 병사도 다시 몰려와서 난공불락의 트로이 섬은 몰락됩니다. 네, 잘 아시는 이야기죠. 오늘 7월 3일 문재인 대통령이 SNS에다가 북한에서 온 풍산개 곰이가 원래 데리고 있던 풍산개 마루와의 사이에서 새끼 7마리를 낳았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마리 강아지를 안고 문 대통령이 우유를 먹이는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 곰이는 어떤 개냐? 2018년 9월 달에 평양에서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죠. 그때 김정은이 선물로 준 겁니다. 암수 한 쌍을 줬는데 수컷의 이름은 송강이었습니다. 마루는 뭐냐? 제가 한번 이 유튜브에서 개가 선거에 아주 중요한 소재다 라고 하면서 방송을 했었는데 그때 마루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문 대통령이 당신의 고향인 경남 양산에 있는 사저에서 키우던 풍산개입니다. 청와대에 입성하면서 마루를 청와대로 데려왔었죠. 문 대통령은 이 트위터에다가 태어난 지 이제 4주 됐다. 모두 건강하게 자라 벌써 이유식을 시작했는데 난산으로, 곰이가 난산을 한 모양이죠. 한 마리가 아직 잘 먹지 않아 따로 우유를 조금씩 먹이고 있다. 그 약한 놈을 이렇게 우유 주는 모습을 찍은 것 같습니다. 7마리나 되니 이름 짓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또 밝혔습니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애견인구가 1,500만입니다. 그래서 강아지에 대한 프로를 만들면 유튜버 찍으면요, 독자가 100만 육박합니다. 저도 <laughs> 강아지 소재로 한 유튜브 잘 봅니다. 개를 사랑하면은요, 무당파 국민들로부터 지지받는데 아주 유리합니다. 어차피 우리나라 정치는 양당 구도로 가게 되면 51대 49 싸움인데 개 좋아하는 사람들이 1%만 이동해도 선거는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개사랑을 애견이 정치에 아주 중요한 소재가 됩니다. 문 대통령이 강아지 안고 나오면 당연히 개 좋아하는 사람들은 문 대통령 지지하게 되죠. 2018년 10월 5일, 지금부터 2년 전인가요? 2년, 3년 전인가요? 청와대가 이런 트위터를 띄웠었습니다. 마루이 새 식구 맞이 송강아 곰이야 잘 지내보자. 평양 남북정상회담 북측이 선물한 풍산개 송강이와 곰이가 검역 절차를 마치고 청와대 관저로 이사왔습니다. 같은 풍산개인 마루도 새 식구를 반겼습니다. 어쩌고저쩌고. 네. 이 트위터에는 동영상도 있었습니다. 쭉 보시죠. 자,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2018년 9월 18일, 19일 평양에서 남북정상회담이 있었던 걸 잘 아시죠? 그때 이틀째인 9월 19일 그렇게 문제가 된 남북 군사 합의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 하루 전날 9월 18일 평양에서 만찬을 할 때 김정은이가 문 대통령한테 풍산개를 선물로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 약속에 따라서 9월 27일 판문점으로 북한이 개 한 쌍을 보냈고요. 그 개가 검역을 거쳐서 10월 5일 청와대에 입성했다라는 것을 이렇게 트위터로 알린 겁니다. 아, 근데 그때 저는 몰랐어요. 보도가 없었으니까. 나중에 보니까 이게 확인되더만요. 이때 곰이는 이미 임신한 상태였습니다. 저는 북한을 간단치 않게 봅니다. 북한은 분명히 곰이가 임신한 걸 알고 보냈을 겁니다. 그들도 바보가 아닌 이상 충분히 검역을 해서 이상 없는 건강한 개체를 보냅니다. 분명합니다, 이건. 덕분에 한국에 오자마자 한 달 만에 새끼를 낳은 겁니다. 6마리. 북한은 의도적으로 임신한 개를 보낸 거죠. 수컷 하나 딸려 보내고. 여기에 대해서 청와대는 산들, 해강, 달, 별이라는 강아지 이름을 지어줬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런 일이 있고 나서 9개월이 지난 2019년 8월 30일 청와대는 이러한 보도자료를 내놨습니다. 지금 사진 보시죠? 청와대와 대통령과 풍산개. 네. 무슨 내용이냐? 풍산개 곰이의 강아지 6마리를 서울, 인천, 대전, 광주의 광주라고 하는 4개 지방자치단체에 분양했다. 4개 자치단체는 지난 7월 청와대가 이 강아지를 분양하겠다라는 계획에 응모했는데 그 중에 선정된 곳이다. 산들해 강달별이라는 이름은 내부 공모를 거쳐서 선정한 것이다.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 높아진 평화에 대한 염원이 대한민국의 산과 들과 강에 퍼지고 낮의 해와 밤의 달과 별이 지켜보도록 하자는 의미다. 이러한 염원이 대한민국 곳곳에 퍼지기를 바라면서 강아지를 분양한다 라고 청와대는 밝혔습니다. 그렇게 북한에서 임신해서 와서 새끼를 낳았던 곰이, 그 새끼가 우리 대한민국에 분양이 됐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 곰이가 같이 온 송강이 아닌 문 대통령이 사저에서 키워오던 마루와의 관계에서 7마리의 강아지를 낳았답니다. 개세계이지만 <laughs> 남남북녀가 한 가족이 됐네요. 그리고 남남북녀가 만나가지고 통일견을 낳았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남남북녀가 만나서 가족이 되고 통일 자식을 낳고 싶다는 그런 바람을 문 대통령은 이번 트위터를 통해서 밝힌 게 아닐까요? 저희 해석입니다. 근데 그걸 쭉 보면서 송강이는 섭섭하겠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멀리서 왔는데. 그죠? 그리고 이런 생각도 듭니다. 송강이와 곰이는 트로이의 목마가 아닐까? 너무 심한 비약인가요? 트로이 목마가 아니면 트로이는 무너진 지역의 이름이니까, 그리고 이거는 목마가 아니고 살아있는 개니까 생견, 청와대의 생견이 아닐까요? 심한가요? 안보는요, think the unthinkable이라는 걸 절대 잊지 마십시오. 북한은 곰이가 임신한 걸 알고 보냈고 그게 어떻게 이용되는지 활용되는지 잘 보고 있을 겁니다. 자, 평양에서 남북정상회담이 열리기 직전인 2018년 9월 14일 우리는 개성공단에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만들었습니다. 왜? 그해 4월 27일 판문점에서 1차 남북정상회담이 있었죠. 그때 김정은과 문 대통령이 합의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걸 열었는데, 그러고 나서 2019년 2월, 그 전에 2018년 6월에는 싱가포르에서, 그 다음에 2019년 2월에는 하노이에서 미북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근데 2차 미북 정상회담에서 하노이에서 트럼프가 아주 망신을 주죠, 김정은을. 하노이 no deal을 만듭니다. 그리고 2019년 6월 달에 다시 판문점에서 북한의 노력으로 트럼프가 만나줍니다, 김정은이를. 근데 별 성과가 없었죠. 그러자 북한이 하노이 no deal부터 모든 게 엉망이 된 거를 문재인 대통령 책임으로 떠넘기면서 삶은 소대가리니 앙천대수할 것이니 하면서 격렬하게 비방합니다. 그리고 2020년 6월 16일 지금 아까 보시는 것처럼 개성에 있는 남북연락사무소를 처절하게 폭파시킵니다. 대한민국의 돈으로 지은 거를 저렇게 다 날려버립니다. 근데 문 대통령 찍소리도 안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21년부터 코로나가 대유행하자 북한은 뭐 아예 우리와 만나는 걸 다 끊어버렸습니다. 뭐 우리의 위대한 통일부 장관이 북한에 백신을 주겠다. 그래도 대꾸도 없고 뭐 없습니다. 요즘은 뭐 러시아와 중국에서 전기를 북한을 통해서 가져오겠다. 북한 알아서 띄어먹으려면 띄어먹어라. 이런 식으로 던져도 북한은 대꾸가 없습니다. 조 바이든으로 미국 정부가 바뀌었죠. 약간의 뭐 뭔가 있는 것 같지만 별로 아직도 미북 간의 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 대통령은 지금 강아지를 안고 나와서 오매불망 북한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남남북녀견을 혼인시켜 통일견을 만들었으니 본인은 북한에 대화하자는 메시지, 난 아직도 대화할 뜻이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기 위해서 이러한 사진과 트위터를 띄웠다고 하겠지만 저는 혹시 북한이 펼친 심리전에 걸린 건 아닐까 이런 의심을 해봅니다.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백제 21대 왕 중에 개로왕이 있습니다. 백제는 근초고왕 때 고구려를 쳐서 고구려의 왕을 살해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고구려가 굉장히 고생을 하다가 광개토왕 때 보복을 합니다. 되게 당하죠, 백제가. 광개토 대왕비에 보게 되면 백제를 백잔이라고 하면서 뭐 아주 욕을 많이 해놨는데 그 패배가 너무 억울해서 개로왕은 굉장히 보복을 합니다. 고구려의 남쪽을 침략하는데 다 실패를 해요. 이때 고구려는 광개토 이후 장수왕 때는 강력했거든요. 아무리 해도 자기 힘으로는 안 되니까 고구려 바로 옆에 북위라고 하는 선비족의 나라가 있는데 거기에 사신을 보내서 열심히 고구려를 치라고 막 설득을 합니다. 네. 이 백제가 매우 미울 때, 강력했을 때 신라의 김춘추가 당나라에 가서 막 백제를 쳐달라고 부탁하는데 김춘추는 성공했지만 이때 개로왕이 보낸 사신은 실패합니다. 그래서 되게 화가 나 있죠. 그걸 다 지켜보면서 그때 북위하고 고구려는 사이가 매우 좋았거든요. 장수왕이 수를 하나 씁니다. 그 당시에는 바둑이 지금의 골프 이상으로 고급 스포츠고 고급 취미생활이었습니다. 그때는 지금같이 잘 깎은 바숫돌이 없으니까 이 조개 껍질 두꺼운 걸 갈아서 뭐 하거나 백돌을 하거나 검은 돌은 뭐 일반 돌을 갈아서 그렇게 우들투들한 바위를 썼는데 개로왕이 아주 좋아했죠. 그래서 고구려에서 아주 바죽 잘 뚫는 사람으로 도림이라고 하는 승려가 있는데 승려를 슬쩍 집어넣습니다.
그래갖고 접근을 하죠. 뭐 중이니까 의심을 안 했죠. 그래서 바둑 잘 뜨는 개로왕하고 자꾸 바둑을 뜹니다. 그러면서 자꾸 이제 도림이 백제 잘한다 추켜 세우죠. 그래서 새로 궁궐을 지어라, 성곽을 새로 해서 국가를 위신을 세워라. 그래서 막 이걸 있던 걸 허물고 새로 짓습니다. 전선에 있는 병사들한테 잘해주는 게 아니라 도성을 막 위대하게 짓는 거죠. 저는 이걸 보면서 우리 잘 돌아가고 있는 세계 최강의 원자력, 이걸 다 멈추고 세우고 조작해서 멈추게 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탈핵 정책이 자꾸 떠오릅니다. 그리고 매우 비싼 태양광 풍력 지어가지고 온 국호를 망가득 틀어놓고 있어요. 본인은 돈바람이 분다, 신한풍력이 <clears throat> 연금을 줄 거다 이렇게 뻥치고 있지만 저는 도림한테 속고 있지 않는가 이런 의심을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도림이 탁 사라집니다. 그때서야 아차 하는데 그때 장수왕이 3만 고구려 병력을 신속히 투입합니다. 그때 백제의 수도는 한성인데 한성이 함락되고 당황한 개로왕은 도망가다가 아차성인가요? 거기에서 개걸중루한테 걸려서 처참하게, 개걸중루는 원래 백제 출신입니다. 백제에서 억울해서 고구려 도망가서 장수가 된 사람인데 침을 탁 뱉고 죽였다고 돼 있죠. 그때 백제는 신라와 동맹을 맺고 있었습니다. 나제 동맹 맺고 있었죠. 근데 고구려의 공격이 워낙 빨라갖고 신라가 구원군을 끌고 달려왔을 때는 <laughs> 한성도 함락되고 개로왕은 피살된 다음입니다. 신라의 구원군을 요청하러 갔던 개로왕의 아들 문주가 같이 와서 보니까 이미 나라가 망했잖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남쪽으로 도망갑니다. 지금 공주에 와가지고 웅진이죠. 거기 와서 어렵게 어렵게 조그만 백제를 세웁니다. 간신히 살아나는 거죠. 근데 그때 한성 백제는 컸지만 웅진으로 오면서부터 백제는 매우 작아집니다. 저는 도림과 트로이 목마와 풍산개가 유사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뭐 기우일 수도 있습니다. 네. 적어도 북한에 대한 문 대통령의 적개심은 완전히 와해된 걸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냐? 대한민국의 공무원이, 해수부 공무원이 북한에 가서 피격돼서 살해당하고 그 다음에 그 시신이 불태워졌는데도 문 대통령은 꼼짝도 안 해요. 대한민국의 국고를 써서 만든 남북공동연락사무소가 파괴됐는데도 꼼짝도 안 해요. 허허 웃고 있어요. 무골로인처럼. 그러니까 저는 문 대통령만큼은 북한이 제대로 성공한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에요. 여권에서 차기 대통령 되겠다고 나선 사람은 미 점령군과 친일 세력이 우리나라를 세웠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자기 고향에 가서. 유림들을 만날 때는 찍소리도 그런 소리 안 하더니만은 이육사 기념관에 가서 시골에 가서는 아주 뭐 기염을 토한 듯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이라고 보십니까? 우리 트로이 목마, 풍산개 어떻게 보십니까? 개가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개가. 아유. 그러나 개가 착하기 때문에 사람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 게 능력이 있어요. 특히 강아지는.
제가 가끔 36계 얘기를 합니다. 36계는 승전했을 때는 이런 계착, 혼전할 때는 이런 계착, 쭉 6개씩 내놓고 있죠. 내가 패전해서 역전시키기를 원할 때는 이런 계착, 패전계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공성계, 성을 비워놔라, 뭐 연환계 등등인데 아주 유명한 게 미인계입니다. 뭐 고육지책도 있지만 미인을 한번 집어넣어서 적국에 집어넣어서 적국의 리더의 마음을 흔들려봐라. 그러면 살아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저는 풍산개가 미인계가 아닐까, 미인계가 아닐까, 개, 발음이 좀 다르죠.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핵을 개발했지만은 북한은 지금 죽을 지경입니다. 뭐 백신도 하나 제대로 못 구하고 있고, 또 미국과 대화해야 이 핵을 가지고 뭔가 받아낼 텐데 미국은 꿈쩍도 안 하니까 죽겠죠. 근데 우리만 계속 흔들리고 있거든요. 우리가 흔들려야 미국도 따라올 거 아닙니까? 저는 풍산개가 미인계가 아닐까 의심합니다. 제 이야기 들어보신 시청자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우리 대통령이 강아지를 안고 있는 게 미인을 바라보는 느낌 아닌가요? 제가 착각인가요? 감사합니다.